잘라, 잘라, 그냥.
이지피스 녹화기를 설치하면 제일 처음에 기본 설정을 몇 가지를 해줍니다. 일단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설정을 들어가시고요. 설정에 요 하얀 색깔을 눌러서 비밀번호를 눌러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개. 확인. 그 다음에 여기서 시스템을 누르셔서 일단 먼저 시간을 맞춰줍니다. 시간이 맞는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시 오십이 분, 지금 한 시 오십삼 분이네요. 일 분을 올려주고 확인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브이제이 설정에서 내가 원하는 해상도로 맞춰주시면 됩니다. 이 모니터는 지금 현재 일이팔공, 일공이사까지밖에 지원 안 하기 때문에 예, 맞춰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뭐 큐에이치디 모니터가 되시는 분들은 이오육공 일사사공, 풀에이치디는 일구이공에 일공팔공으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맞춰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, 아니지, 여기 확인을 눌러서 나가시고요. 그 다음에 저장 장치를 가서 저장 장치가 상태가 정상인지 봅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삼 테라짜리 하드를 집어넣었습니다. 상태 good으로 나오죠. 그럼 됐고요. 확인. 그 다음에 녹화 설정을 갑니다. 세팅에서 카메라를 누르면 내가 며칠이나 저장할지에 맞춰서 설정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요거는 사백만 화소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프레임을 일단 오 프레임으로 다 맞춰줍니다. 사백만 화소로 맞출 수 있게요. 오 프레임, 오 프레임, 오 프레임, 오 프레임, 오 프레임. 그 다음에 해상도를 사백만 화소에 맞춰서 사 엠피, 사 엠피로 맞춰줍니다. 사 엠피, 사 엠피, 사 엠피, 사 엠피, 사 엠피, 사 엠피, 사 엠피 이렇게 맞춰주시면 하들은, 화질은 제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선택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고요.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설정이 끝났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네트워크 설정인데요. 네트워크에 들어가서 내가 인터넷으로 보시고자 하면 인터넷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인터, 여기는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녹화 안 할게요.
잘라, 잘라, 그냥.
구독과 좋아요 눌러 눌러.
야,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. 알았어? 응? 아주 피곤해.